흔히 이십이 세 대학생이라고 하면 아마 비지니스나 회계 쪽으로는 꽝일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버트 쇼라는 라디오 방송에 따르면 킴 씨는 그녀의 조부모로부터 몇 년 전에 구천만 원이 되는 대학 자금을 받았다고 합니다. 킴 씨가 다른 학생들에게는 이런 운 좋은 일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지 의문이네요. 그러나 그녀는 디자이너 브랜드나 여행에 다 탕진해버리는 바람에 학교를 졸업하는데 이천만 원이 모자라는 상황에 처했다고 합니다. 그녀는 졸업까지 두 학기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녀는 버트쇼라는 애틀랜타주의 한 라디오 방송에서 그녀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녀는 자신에게 어떻게 해야 돈을 잘 쓸 수 있는지 가르쳐주지 않은 부모를 탓했습니다. 킴 씨의 부모님은 킴 씨에게 모자란 돈을 학생 대출로 메울 것을 제안했습니다. 이에 실망한 그녀는 톡톡 쏘는 말로 부모님 탓을 했습니다. 정말 뻔뻔스럽기 짝이 없네요. 킴 씨의 부모님은 킴 씨가 아르바이트를 하겠다는 데 동의해야 학생 대출 신청서에 사인해주겠다고 했다고 합니다. 그녀는 신청서에 사인을 해주지 않으면 스트리퍼가 되겠다며 부모님을 위협했다고 합니다. 킴 씨가 제 부모님이 저에게 교훈을 주시려는 거는 알아요. 어쩌고 저쩌고. 그래도 제 부모님은 아셔야 돼요. 부모님 때문에 제 인생이 망가졌다고요. 라고 버트쇼에서 말했습니다. 만약 킴 씨의 부모님이 그녀와 함께 나누어야 할 죄가 있다면 그건 바로 말이 되는 게 무엇인지 구별하는 능력과 수치심을 느낄 줄 아는 능력이었을 겁니다. 당신이 돈을 알뜰하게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당신의 문제죠. 킴 씨, 정신 좀 차리세요.